이렇게 쭉 나오죠. 손가락 하나만 있으면 전동으로 어닝을 펼칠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빨리마켓의 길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중고 카라반 매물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오래 기다리셨어요. 미국 카라반입니다. 제이코 174BH 모델입니다. 보통 우리가 제이코라고 하면 174 있고 184 있고 2131 있지 않습니까? 184가 우리나라에 제일 많이 팔렸는데 그거보다는 조금 작은 거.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고 시작할게요. 얘는 2016년 9월식입니다. 7년 정도 된 카라반이라 생각하면 되고요. 판매가는 1,700만 원에 내놨거든요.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전면입니다. 전면에 전면창이 있고요. 판넬 보시면 관리 상태 괜찮아요. 7년 정도 된 카라반이지만 미국식은 또 워낙 튼튼한 거 잘 아시지 않습니까? 측면 한번 보겠습니다. 측면은 이렇게 돼가 있습니다. 외관은 전체적으로 보면 좀 괜찮은데 그래도 흠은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데미지가 조금 있어서 꿀렁거리는 거. 그래도 미국식이 워낙 튼튼하니까 유럽식에서 막 찢기고 했을 낀데 얘는 그냥 꼬불꼬불하다. 뒤쪽 면은 괜찮습니다. 지금 보이는 딱 그대로입니다. 측면 판넬도 상태는 괜찮을 것 같아요. 후면 상태도 괜찮죠. 이 정도면 상태가 괜찮을 것 같습니다. 789-2509 빨리마켓은 허위 매물 없는 중고 직거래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보험처리 이력 이런 거는 차량 번호로 해가 알아서 조회해 보시면 되세요. 스페어 타이어, 미국식 타이어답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 측면 같은 경우에도 상태는 괜찮습니다. 제 육안으로 봤을 때 스크래치라든지 데미지 이쪽은 보이진 않습니다. 즉 외관 상태를 제가 쭉 한번 둘러보니까 컨디션은 7년 된 중고 카라반 치고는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컨디션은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굳이 흠집을 외관에서 찾는다라고 한다면 저쪽 거기에 약간 철판이 좀 데미지 입은 요 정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옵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0kg 가스통 2개가 들어가 있어요. 철제 가스통이 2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얘는 텅잭인데요. 원래 이게 전동 텅잭이었는데 바꿨다고 합니다. 그래서 수동으로 이렇게 돌리는 텅잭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면창도 있기 때문에 여기 침실 공간이거든요. 여기에서 딱 열어 놓으면은 뭐 좀 개방감 좋게 환기시키면서 침실 공간에서 지낼 수 있고요. 자, 모서리마다 outrigger 4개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미국식 같은 경우에는 뭐 유럽식하고 조금 다르게 outrigger가 기본 옵션은 아니거든요. 네 발 모두 outrigger가 옵션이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서비스 수납함, 어닝. 자, 미국식 카라반의 특징이죠. 전동 어닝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나옵니다. 쫙 나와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쭉 나오죠. 손가락 하나만 있으면 전동으로 어닝을 펼칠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스텝 발판도 이렇게 넣었다가 이렇게 빼시는 옵션 기본으로 돼가 있고요. 어닝도 요거 있죠. 요거는 우리 고객님께서 직접 사비로 해가지고 설치를 해놨다고 하세요.
밖에서도 220V 쓸 수 있게 이렇게 돼지코가 있는 것 보니까 이 차량은 인버터가 설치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고객님들이 미국식 카라반 중고 나온 거 있습니까? 라고 해서 저한테 연락을 많이 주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어떤 생각을 하냐면요, 농막 대신 쓰기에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오수관이 밖으로 이렇게 빠져나와 있습니다. 유럽식하고 다르게 빠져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 정화조 한 개 파서 얘 연결하면은 농막 대신도 쓸 수도 있고 정박형으로 쓰기도 좋아요. 그래서 미국식을 꼭 고집하시는 분은 차체 무게가 조금 무겁다라고 하더라도 굳이 미국식을 찾더라고요. 자, 측면에도 이런 창들이 여기에도 있고 여기에도 있고 창이 3개나 있습니다. 괜찮죠? 나쁘지 않아요. 좋아요. 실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미국식 타입의 방충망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으이차. 먼저 전체적인 모습부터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입구 들어서서 우측이 침실 공간이고요. 여기가 소파 공간, 2층 침실 공간, 화장실, 주방, 요런 레이아웃을 가지고 있구나 머릿속에 기억하고 하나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구 들었으니까 고객님께서 카페트 다 깔아 놓으셨어요. 이거는 원래 출고될 때 이렇게 나온 게 아니라 차주분이 이렇게 신경을 쓴 거거든요. 사람이 발로 밟고 다니는 바닥은 전부 다 카페트가 설치가 되어 있네요. 침실 공간도 이렇게 블라인드가 다 돼가 있는데 삼면이 창으로 이렇게 다 돼가 있습니다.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방충망도 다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벌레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제이코 184든 174든 미국식 카라반이 조금 장점이 이런 매트, 약간 벨벳 느낌의 매트가 아주 촉감이 좋은 게 있는 게 특징입니다. 얘만 있느냐? 그렇진 않고 2층 침실 공간에도 똑같은 질감의 매트리스가 있어요. 중고 카라반 볼 때 가구 상태 잘 보셔야 되거든요. 괜찮네요. 가구가 처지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지금 육안으로 보시는 딱 그대로입니다. 이렇게 돼가 있어요. 자, 자세히 한번 보시죠. 자, 이렇게 돼가 있습니다. 유럽식처럼 좀 화려하진 않지만 투박한 느낌은 있지만 미국식만의 분위기는 앤틱한 느낌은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커튼을 이렇게 쳐버리면 공간 분리가 확실하게 되겠죠. 소파 공간 상부장도 상태가 괜찮아요. 컨디션 좋습니다. 자, 이렇게 돼가 있습니다. 차주분이 아직 짐을 좀 덜 빼셨는데 가구 상태는 괜찮다. 소파 공간에도 당연히 창이 있기 때문에 개방감, 환기, 채광은 걱정하셔도 될 것 같고요. 생각보다 그렇게 넓지는 않습니다. 두 명이 이렇게 붙어 앉기에는 조금 좁은 감이 있어요. 제 덩치가 그렇게 작은 건 아니에요. 빼빼한 사람 두 명 앉으면 잘 붙어 앉을 수는 있겠는데 저처럼 덩치가 조금 있는 사람과 같이 앉으면 조금 불편할 수 있다라는 거. 자, 이 테이블 원래 기존 테이블이 아닙니다. 고객님께서 직접 구매를 하셔가지고 기존에 있는 게 조금 불편해서 직접 사비로 해가지고 설치를 했다라고 합니다. 당연히 얘는 팝업이 다 되는 거예요. 제 영상 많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모든 카라반은 이렇게 테이블이 있으면 올라갔다 내려갔다 침대로 됐다가 이렇게 앉을 수 있다가 이렇게 됩니다. 얘를 쭉쭉 내려가지고요. 어느 정도 딱 내려갔다 싶을 때 얘를 꽁 끼우고 똥 끼우면 여기가 침실 공간이 되는 겁니다.
즉 여기에서도 침대로 변환을 하게 되면은 한 명 정도는 잘 수 있는 공간이 나온다는 거예요. 즉 침실에서 두 명이 자고 소파 공간에서도 한 명이 자고 2층 침실 공간에서도 두 명이 잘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빡빡하게 이렇게 자면 한 5명 정도는 잘 수가 있어요. 사이즈가 조금 작은 카라반이지만 보통 미국식 카라반은 이 공간이 184 같은 경우에도 전동으로 이렇게 확장이 되는데 이 모델 174BH 같은 경우에는 전동 확장은 안 됩니다. 대신에 전동 어닝은 된다라는 거. 버튼 뚝 눌리면 이렇게 불이 터치식으로 개별로 껐다 켰다 할 수도 있고, 천정에도 햇기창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주방 공간도 가구 상태는 뒤틀림이라든지 이런 거는 확인 안 됩니다. 가구 상태 양호해요. 제가 알기로는 이 차주분께서 이 차를 모르는 사람한테 샀던 게 아니라 일대 차주가 이 차주의 지인이라서 그거를 샀대요. 그래서 관리가 이렇게 대대로 넘어오면서 조금 잘 하시면서 넘어온 것 같습니다. 여기 라면하고 햇반도 있는데 요런 거는 차주분한테 좀 달라고 하면 줄 수도 있습니다. 전자레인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후드 설치가 되어 있고 2구 가스레인지 설치가 되어 있고 싱크볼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요렇게 생겼어요. 각종 컨트롤 할 수 있는 스위치 버튼들이 여기에 다 포진이 대부분 되어 있다 생각하시면 되고, 3웨이 냉장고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상태 한번 볼게요. 자, 제가 냉장고 볼 때 진짜 신중하게 보거든요. 중고 카라반은 냉장고의 냄새를 맡아보면은 관리가 잘 되는지 안 되는지 알 수가 있어요. 아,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냉장고 보면 대단히 합니다. 차주분이 관리를 진짜 안 하시는 분인지 적당히 관리를 하시는 분인지 꼼꼼하신 분인지 깔끔하신 분인지 대부분이 알 수 있어요. 얘는 괜찮아요. 관리 잘 하셨네요. 가구 상태는 컨디션은 좋은 것 같아요. 좋네요. 7년 되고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옷장도 가구는 상태는 괜찮다. 그리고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는 2층 침실 공간입니다. 미국식 카라반의 장점이죠. 2층 침실 공간. 침실에 있는 그런 매트리스, 곰털을 만지는 듯한 벨벳 느낌의 매트리스가 2층에도 있고 1층에도 있고요. 1층 침실 공간에는 답답할 수 있을 수도 있으니까 창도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에 220V 콘센트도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등도 각각 층마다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버튼을 딱 눌리면 여기에도 등이 있죠. 자, 1층 공간에도 버튼을 딱 눌리면 이렇게 등이 있습니다. 자, 불 켜고 안 켜고 차이가 조금 크죠. 느낌이 좋아요. 미국식 카라반은 이런 매트리스 커버가 이런 곰털, 그냥 벨벳 느낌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화장실 공간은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여기에 좀 흠집이 있습니다. 요거는 참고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거는 뭐 랩핑이라든지 뭐 필름 데칼 이런 거 요즘 잘 나오니까 새 주인이 되시는 분은 요렇게 뭐 하나 붙여가지고 사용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화장실 공간입니다. 야, 깨끗하네요. 우리 2대 차주분께서는 화장실을 사용을 안 하셨다고 합니다. 보통 카라반 사시고 화장실 있는 캠핑장을 다니시는 분들은 화장실 사용 거의 안 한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고정식 변기 설치가 되어 있고 아이들이 좋아하는 욕조가 있는 게 또 특징이죠. 미국식은 샤워기 설치가 되어 있고 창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도 햇기창이 하나 설치가 되어 있어요.
자, 샤워 커튼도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 거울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 상태 양호합니다. 이렇게 카페트를 다 깔아 놓으셨어요. 이거는 차주분께서 다 수작업을 해 놓은 겁니다. 원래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니에요. 사람이 발로 밟고 다니는 바닥 부분은 전부 다 이렇게 카페트를 다 해놨다고 보시면 됩니다. 차주분께서 그냥 이제 쓰라고 하셨던 게 있습니다. 서비스로 그냥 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냥 득템하셨다 생각하면 되는 건데, 자, 워터 탱크 40리터짜리 한 번도 안 썼답니다. 그 박스채로 세 줄이 되시는 분은 요거 들고 가시면 되고요. 이게 원래 소파 공간에 있던 테이블입니다. 차주분은 조금 불편해서 빼서 저렇게 팝업 테이블을 새로 사가지고 고정을 하셨지만, 이것도 만약에 그냥 난 써야 되겠다라고 하시면 그냥 준다라고 하시니까 제가 차 안에 넣어놓도록 할게요. 이상으로 없어서 소개 못 해드렸던 미국식 중고 카라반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간단하게 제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2016년 9월식이고요. 모델은 제이코 174BH 모델. 딱 아셔야 될 거는 미국식 카라반은 소파 공간이 전동 확장되는데 얘는 전동 확장은 안 된다. 하지만 미국식 카라반 공통점인 전동 어닝은 설치가 되어 있다라는 거. 판매가는 고객님께서 1,700만 원에 내놨습니다. 인산철 배터리 200A, 태양광 310W, 인버터 2kW, 한전 충전 70, 뭐 이런 것들은 다 넣어놨어요. 이 매물의 상세한 전기라든지 이런 옵션 스펙은 저희 빨리마켓 어플에다가 제가 등록을 해 놓을 거고, 유튜브 더보기란 링크 걸어 드릴 테니까요. 이 매물에 관심 있으시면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상세한 스펙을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매물이 마음에 든다라고 하시면 여기 전화하시면 차주분이 직접 전화를 받으실 겁니다. 차주분 제가 만나뵈니까 사람도 좋으시고 하니까 직접 전화하셔서 이 매물이 마음에 든다, 빨리마켓 보고 전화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면 차주분 성격이 너무 좋으신 것 같으니까 뭐 가격이라든지 이런 거는 두 분이서 알아서 잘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긴 영상 끝까지 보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